많은 분들이 사용하지 않는 휴대전화를 아이들 장난감으로 쓰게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쓰지 않는 휴대전화라도 전원이 켜져 있으면 119 등 긴급전화가 가능합니다. 그런데 이렇게 사용하지 않는 전화기가 각 가정에서 아이들 장난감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119 등 긴급전화가 자주 걸려온다는 것입니다. 경상북도 소방본부의 경우 2012년 한 해 접수된 건수는 총 98,191건, 그중 잘못된 신고 건수는 29,504건으로 하루 평균 80여 건에 이른다고 합니다. 비단 이 지역 소방본부만이 아닙니다.
어린이들이 무의식 중에 스마트폰을 가지고서 이렇게 장난을 하다 보면은 119라든가 이렇게 긴급 전화가 이렇게 걸리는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거는 저희 소방 업무에 상당히 지장을 초래하기 때문에.
각 지역 소방본부는 잘못된 신고로 소방력이 낭비되고 있는 만큼 각 가정에서 사용하지 않는 휴대전화를 아이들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둘 것을 당부했습니다.